소목에서 붙이지 않는 이유 전에 말씀드렸죠. 보통 화점에서는 걸칠 때 이렇게 붙여서 뻗는 정석이 자주 나오자, 자, 자주 나오는 편이잖아요. 근데 소목에서는 잘 안 두는 이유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두, 예를 들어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기만 호구 쳐도 이 간, 이게 너무 좁습니다. 모양이. 자, 여기서 예를 들어 똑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뒀어. 이거는 흑이 모양이 괜찮아요. 사이즈가 괜찮잖아, 이 정도. 근데 여기는 이건 사이즈가 너무 그냥 줄어든 느낌? 백은 같은 변쪽, 같은 모양인데 흑은 완전 다른 느낌이죠. 백은 어, 집은 똑같아요. 모양 똑같고 발전성 똑같고 다 똑같은데 흑은 굉장히 작지 않습니까? 이거는 흑이 그냥 딱 봐도 당한 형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오늘 한번 받고 가볼까요? 자, 이, 요 날일자가 거의 요즘은 잘 안 나오는데 저단진 분들 대국에서는 자주 나오네요. 자, 일단 걸치고. 인공지능이 두지 말라 그러다고, 그런다고 뭐 우리가 안 둘 필요 있겠습니까? 자, 근데 소목에서 이렇게 붙이고 빠지는 거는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죠. 화점에서 날일자 걸칠 때 붙이고 빠지는 거는 이제 종종 나오는데, 이 소목에서 이렇게 붙이고 뻗으면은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거를 저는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 좋은 이유가 여기를 붙이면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로 호구만 쳐도 이거 끊어야 되는데 여기를 젖히니까 꼬부린 꼴이거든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순환호기를 좀 해보면 호구 치고 끊을 때 여길 젖혔는데 여길 꼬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호구만 쳐도, 자, 예를 들어 지금 호구를 칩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이제 일단 축도 아니죠. 아, 이것도 안 쳐놨네. 흑이 여기도 안 쳐놨어요. 그러면 여기를 하나, 이 교환하는 자체가 백이 이득을 벌써 받고, 이러고 이제 움직여 가면 흑이 좀 이상합니다. 이게 있고. 자, 두 점머리를 만약에 두드리면 한 칸 띄었을 때 A, B가 맛보기라 늘은 건데, 지금도 일단 밀어갑니다. 빠질래 젖힐래 물어보고, 젖히면은 한 칸을 띄었을 때 역시 끊는 수가 부활을 하죠. 어, 일단은 상대도 뒤늦게 침착함을 <clears throat> 좀 유지를 하고는 있는데 일단은 좋지는 않습니다.
하나,
상변 쪽 두 점 압박하고요. 이 구자 나오면 뛰고 밀 때 늘, 늘어서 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리듬을 타면 되지 않을까요? 치고, 음, 자, 이거는 교환하고 날일자 날아갑니다. 그럼 일단 상변 이쪽에 백의 형태가 좋기 때문에 곱만은 동행하라. 의미는 좋지만 일단 백이 좀 차지하고 동행하는 입장이라 백의 입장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죠. 귀도 일단은 짭짤하게 챙겼고, 자, 그렇게 일단은 계속해서 중앙으로 한 칸 띄면 악수 없다. 약한 돌을 먼저 보완을 하는 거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아, 요거는 약간 음, 지금은 이 자리는 좀 좋지가 않은 게 여기가 좀 좋은 자리 같아요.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까지는 그래도 뛰어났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밀고. 왜냐하면 이게 주도권이라는 거를 잡아야 되는데 흑이 만약에 여기를 뛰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들어가진 않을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전체 백돌이 약한데 어디를 제가 막 들어갑니까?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여기를 씌우니까, 아니, 요거 지키니까 쉬웠죠. 이게 뭔가 흑이 좀 압박을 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서는 조금 얘는 방향착오가 아닐까 싶어요. 뭐 부분적으로 놓고 보면 아주 좋은 자리는 맞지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도 지금 이쪽이 먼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하나 막을, 막을 거냐 여기 둘 거냐 물어보는 거고, 지금 여길 뒀으니까 이걸 미는 게 또 기분이 좋거든요. 호구 치면 치받는 교환을 하는 순간에 안형이 풍부해지죠. 자, 교환하고 그에 반해 상대적으로 흑은 뭔가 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 자, 한 칸 정도 띄어서 여기도 지키고 귀도 지키고, 자, 받아줍니다. 오히려 이거는 백의 입장에서는 고마운 거죠. 왜냐하면 이런 거가 지금은 좋을 게 없는 게, 차라리 흑이 여기를 두기 전에 이런 거를 먼저 붙였으면 상변 쪽에서 뒷맛을 또 노릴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그렇게 막 함부로 막 하는 교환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겠죠. 아, 얘네가 못 살아 있으니까 흑이 좀 보완을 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놓고 보면 맞지만 이거 교환으로 인해서 상변이 굳어지기 때문에 당장 실리로 손해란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일단 삼, 삼 한번 슬그머니 들어가 봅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밀고, 자, 막았을 때 여길 그냥 젖히고 호구 쳐볼게요. 이거 예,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약간 꼼수 같은 건데, 패감 하나 이득 보는 수죠. 단수 치면 그때 패를 걸고 이걸 칩니다. 원래는 여기를 먼저 치고 이걸 젖히고 호구 치는 거죠. 요렇게 되면 제가 패감 하나 이득 받죠.
그러니까 이게 뭐 승부랑 직, 승부에 직결, 직결되는 뭐 그런 거는 아니겠지만 요게 약간 그 좀 꼼수 비슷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백이 이걸 원래 먼저 치고 둬야 되는데 그냥 젖히고 호구 쳤을 때 흑의 정수는 여기를 잇는 겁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자, 이거는 뭡니까? 이거 잠깐만 뭐야. 패감이, 자, 끊으면 나가야겠죠. 따면 안 됩니다. 따면 여길 치는 수가 있죠. 하나 나가고 때려내야 되는데, 아, 요렇게 되면 걸렸어요. 흑이 여길 무조건 나갔어야 돼. 이거는 여길 따야 되는데 이거 두 점이 요석입니다. 아, 요거는 바둑이 끝났네요. 단수 치고 촉촉수죠. <clears throat> 갑자기 바둑이 끝난 느낌이 좀 드는데, 음, 뭐, 좀 제 입장에서 좋게 말하면 꼼수가 제대로 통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상대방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뭐에 홀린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거 죽었으면 바둑이 끝난 거죠. 자, 지금 이런 것도 그리고, 어, 정말 의미 없는 수입니다. 이런 건. 지금 안 그래도 얘 죽었고 전체적인 실리가 부족한 마당에 여유? 마치 뭐 이긴 사람처럼 두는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승부를 떠나서 이런 수를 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결과 이런 걸 떠나서 바둑이 불리하면 무조건 뭐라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지금 가만히 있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만히 있는 거야. 예를 들어 이런 거지. 길 가다가 내가 누구한테 욕을 했어. 근데 그 사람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아니 뭐 하다못해 왜 욕하셨어요? 라고 이런 식으로 뭐 되물을 수도 있고 좀 뭔가 반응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바둑이 불리한데 가만히 있는 겁니다.
하나,
이 가만히 있으면 진짜 가만히밖에 안 돼요, 이런 건. 그래서 절대 형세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두셔야 돼. 자, 지금은 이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그리고 형세 판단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약 육십 집 정도 백의 우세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형세 판단을 제가 가끔가다 누르는 거를 좀 보여드릴 건데, 그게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원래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죠.
둘, 셋, 넷, 다섯.
아, 형세 판단을 누르면 너무 그 치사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형세 판단을 좀 이렇게 수치가 좀 나와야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때문에 앞으로는 형세 판단을 조금 눌러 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수 치고 단순하게 치고 호구 치는 게 지금은 좋아 보이네요. 여기서 수가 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단 꼬부리면은 여길 나가고, 장무시어 두 점 잡았, 잡았는데 밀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으니까 둘 때 한 칸 띄어서 세 점 잡고, 두 점보다 세 점이 훨씬 크기 때문에 여기서도 흑이 망했습니다. 자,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복귀를 한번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요 판은 진짜 이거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 이후 수순들은 이미 끝이 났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돌을 거두고 복귀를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던지기 전에 형세는 백이 칠십오 집 유리. 자, 제가 칠십오 집 유리한 상황에서 기권을 했습니다. 자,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바둑판 색깔이 좀 바뀐 느낌이 좀 드시죠? 어, 방금 전에 그 색깔하고 지금 바둑판 색깔하고 어떤 게 더 좋은지 여러분들 저기 뭐야 그 댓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복귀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소목에서 붙이지 않는 이유, 전에 말씀드렸죠. 보통 화점에서는 걸칠 때 이렇게 붙여서 뻗는 정석이 자주 나오자, 자, 자주 나오는 편이잖아요. 근데 소목에서는 잘 안 두는 이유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두, 예를 들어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기만 호구쳐도 이 간, 이게 너무 좁습니다. 모양이. 자, 여기서 예를 들어 똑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뒀어. 이거는 흑이 모양이 괜찮아요. 사이즈가 괜찮잖아요, 이 정도. 근데 여기는 이건 사이즈가 너무 그냥 줄어든 느낌? 백은 같은 변쪽, 같은 모양인데 흑은 완전 다른 느낌이죠. 백은 어, 집은 똑같아요. 모양 똑같고 발전성 똑같고 다 똑같은데 흑은 굉장히 작지 않습니까? 이거는 흑이 그냥 딱 봐도 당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진행만 해도, 자, 예를 들어 이렇게 그냥 됐다고 가정하면 삼으로 젖혔을 때 흑이 여길로 여길 놔야 되잖아요. 근데 꼬부린 격이 되는 거죠. 자체로 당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목에서는 붙여 뻗는 수로, 수가 거의, 이건 프로대국에서는 이제 찾아볼 수 없는 수죠. 그러니까 안 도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흑이 이것도 무조건 쳐놨어야 되는데 이것 단수도 안 쳐놨죠. 그리고 축도 아니라서 지금은 늘 수밖에 없는데 하나 젖히고 움직여 버리니까 이거 완전히 흑이 그냥 낙이 없습니다. 자, 두 점머리, 기분상 두 점머리 두드리고 싶지만 뛰었을 때 막는 수와 끊는 수가 맛보기죠. 그래서 여기서도 늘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두드리고 싶지만 뛰었을 때 여기 날일자와 끊는 수가 역시 또 맛보기입니다. 그래서 또 늘었고, 이런 식으로 협공을 당해서, 근데 지금도 뭐 흑이 그냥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부분적으로 여기가 좀 악수지만 그래도 뭔가 이게 조금 더 괜찮지 않았을까요? 근데 백이 일단 집을 차지하고 두기 때문에 불만이 없어 보이네요. 그냥 기분 나쁜 것 같아요. 여기 좌상귀 형태가. 그 여기서도 뛰었을 때 좌변 눈먹자 이수. 지금은 하다못해 이런 거 해서 뭔가 좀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뭔가 리듬을 좀 타는 느낌? 압박하면서 자연스럽게 지키기. 여길 그냥 놔버리니까 이건 모자를 당해서, 이게 원래는 곤마가 동행 느낌인데 지금은 일방적으로 얘네만 공격당하는 느낌. 그런 효과가 좀 나오고 있죠. 이렇게 되고 나니까 뭔가 흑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고 백은 안형 갖추고 상변 지키고 우상귀까지 지키고, 그리고 여기서 날일자 악수. 왜 악수냐? 지금 이 돌, 이 돌에 그 뭐랄까 안형을, 안형 관계상 당연히 이거는 손해는 아니에요. 요 돌이 살기 위해서는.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교환해 주는 게 너무 악수인 이유가, 여기를 나중에 갖다 붙였을 때 이게 뒷맛이 굉장히 나쁘거든요. 진짜 이런 식으로만 해도 그냥 수가 나잖아. 곤마, 이, 이 돌이 약하든지 말든지 이런 뒷맛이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알고 계셔야 돼. 차라리 여기를 둘 바에는 그냥 여기를 칸칸 떼어서 추후에 여기를 그냥 보는 거예요. 이거 뛸 때 백이 여기 지키면 그냥 다른 데 가면 되잖아. 대신 큰 자리 가면 되잖아. 근데 흑이 이거를 해놔버리면 여기를 갔을 때 여기를 따로 지킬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껴두고 차라리 살 거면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산 다음에 백이 만약에 안 지키고 다른 데 가면 선수 뽑은 다음에 이런 거 뒷맛을 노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확정가를 만들어주지 말라는 뜻입니다. 실전은 이거 교환해버리니까 이제 확정가가 돼버렸죠. 이것도 뭐 악수 교환이고, 이것도 왜 악수냐? 아니 뭐 나중에 상황에 따라서 이선까지 침투를 할 수도 있잖아. 집이 내가 부족하면. 근데 이거 교환해버리면은 이것도 다 집으로 악수입니다. 그리고 또 여길까지 또 가버리니까 이게 살아있는 돌에 도대체 보강을 몇 번을 하는 겁니까? 이거는 정말 내가 뭐 대마 하나 잡아가지고 넉넉하다, 형세가 정말 여유 있다, 그럴 때 두어지는 그런 행마들이지, 이긴 사람처럼 두고 있잖아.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요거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해드리면, 어, 호구 쳤을, 이거 원래는 여길 치고 그냥 호구 치는 겁니다. 아니면 있던가. 근데 요걸 그냥 호구 친 이유는 단수 쳤을 때 패 걸고 이걸 패감으로 쓰기 위해서 약간 꼼수성이에요. 그래서 흑은 여기서 정수가 뭐냐? 치는 게 아니라 여길 가만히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 흑이 두텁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보시고 한번 아 재미삼아 한번 써보는 게 써보는 거를 그냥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